안녕하세요. 행복청과 유튜브입니다. 집에 돌아가는 길인데요. 어, 밤에 이렇게 예쁜 꽃이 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답니다. 근데 비를 맞고 있잖아요. 이렇게 예쁘게 폈네요. 정말 예쁘죠? 아우, 비를 맞으니까 꽃이 더 예쁘게 아름답게 피는 것 같아요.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, 남자의 해간장만 태우는 여자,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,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미운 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. 감사합니다. 행복청과 유튜브였습니다.